오, 아침부터 찌네. 와. 이제 저는 그 어제 받았던 수도꼭지 요거를 반납해주러 가야 돼요. 아유, 가봅시다. 에, 가요. 에, 같이 가봐요. 아. 어, 어떻게, 어떻게 하실라고? 이쪽으로? 내가? 아우, 인사도 해주셔. 이게 일본 차는 선텐이 안 되어 있으니까 그 나한테 감사 인사를 해주는 게 다 보여요. 저런 거는 좋은데, 아, 이 일본 사람들이 좀 지랄 맞은 게 원리 원칙이나 규칙에서 벗어나면은 와, 이게 사람을 무슨 범죄자, 무슨 벌레 보듯이 봐가지고 감정을 소모하게 해요. 왜 일본 사람들이 그 사과할 때 도게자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막 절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사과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요. 그러니까 어, 스미마센 하면서 막 이렇게 사과를 해도 되게 막 와, 이게, 야, 이게 말로 좀 표현하기 힘들어요. 우리나라였으면 벌써 막 싸움 나고 했을 막 그런 상황인데 내가 그 규칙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걸 뭐라고 하는 순간 그러니까 경찰을 불러버려요. 여기 일본 사람들은. 그게 진짜 철두철미하게 <laughs> 하거든요. 그런 거를. 정말 어떤 이 라인에서 벗어나는 거를 정말 싫어요. 이쪽 나라 사람들이. 오, 뜨거. 여기 단웅성 아레나에 도착을 했어요. 예, 수도꼭지를 반납을 해줘야 된다고요. 수도꼭지를 반납을 하고 또 길을 떠나야 돼요. 또 아, 빡세 빡세. 여기가 봐보니까 이게 그 시영, 여기가 공공기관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뭐 궁도부도 있고 검도부도 있고 야구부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 시민들이 온갖 스포츠 같은 거를 즐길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어. 와, 저기 축구도 하시고 여기 수영도 하시더라고요. 수영 동상. 아우, 몸매 좋다. 야, 어, すみません、待ってます。 아, 아,
はい。
또 이렇게 차례를 기다려줘야 된다고요. 차례를 어기면은 진짜 화내는 일본 사람들 볼 수가 있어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これ花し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가볼 곳은 논밭에 그림을 그려놓는 어, 그런 동네가 요 지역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봐보러 갈 거예요. 논밭에다가 대체 뭔 짓을 하시는 걸까? 에, 거기는 이제 한유시라는 곳에 있거든요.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가면 된다고 합니다. 정확한 구글맵을 또 믿어줘야지. 혹시 모르니까 내비게이션을 한번 써볼 거예요. 음, 내비게이션 이거 돈 주고 빌린 건데 한번 써줘야지. 여기에서 검색, 대화방고 해서 거기 대화방고가 영사팔오구 영사팔오구. 일본은 전화번호로 내비게이션 검색이 가능합니다. 어, 되게 독특하죠? 우리나라랑 좀 달라. 어, 오케이, 여기다. 루토 켄사크. 오케이. 어, 삼십삼 분 십육 킬로미터 갑시다! 으아. 어, 뜨거워. 와, 장난 아니게 뜨겁네. 여기가 연꽃 공원으로 불려지거든요. 그래서 전망대 위에 올라가면은 논밭에 이 지역 농부분들이 그림을 그린 거를 볼 수가 있대요. 일단 입장료는 어른이 사천 원, 꼬마애가 이천 원. 아, はい。
えっと、梅狩り希望ですか？
はい、そうです。あ、一人ですけど、あの、その、
じゃあ オーケー です。えっと、じゃあ、そのお二方の券買っていただいて、あの、今日特別ですんで、あの、出直し結構ですから、じゅうじになりましたら受付開始するので、まず入館券。
음, 열 시부터?
じゃあ オーケー です。
아, はい。はい、これでお願いします。はい。 응? 여기 있다. 아까 말씀드렸던 거. 논밭 아트. 이런 식으로 매년마다 달라지더라고요. 여기 헤이세이 이십이 년, 여기는 헤이세이 이십삼 년, 헤이세이 이십사 년. 전망실로 가봅시다. 갑시다. 갑시다.
上に参ります。ドアが閉まります。
어휴, 이 비상 버튼 누를 뻔했네. 아유, 씨. 이걸 그냥 이 층이라고 표현을 하시네. 이 층이라고 표현을 하기에는 <laughs> 굉장히 높게 올라가는데?
展望室です。
展望室です。
その分のチケットもらわないと間に合わない。
음.
아, 아직 논에다가 벼를 안 심었어요. 근데 풍경은 좋다. 아씨, 논밭아트 보러 여기까지 온 건데 벼 파종 시기를 몰랐네요. 이런 식으로 설계 도면이 있어요. 아하. 음, 공중에서 드론 같은 거 띄운 다음에 이 표식에 맞추어서 잘 심어졌는지 그걸 보는 거네요. 그리고 이걸 만드신 분들 유월 달에 파종을 해서 점점 변화가 이렇게 생겨요. 해서 구월 가을쯤에 통 하고 나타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여기서 컨텐츠를 끝내면 안 되는데. <laughs> 음, 할 게 없어졌네요. 아씨, 논밭아트 한번 보려고 했더니 진짜 칠월 달은 돼야 싹이 돋은 걸 볼 수가 있네.
下に参ります。
후, 덥다. 와, 한글도 적혀져 있어요. 오, 고맙고맙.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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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아, 저기 있다. 요런 체험이 있네. 야, 재밌다, 재밌다. 야, 매실 먹어야지. 오늘 저녁은 매실.
えー、今日のあの袋になります。
아, はい。
なこれいちキロ、あの、お取りすることができますので、手前側が大きいやつで、奥側があの小さい米になりますので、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あ、いちキロ。はい。あ、はい。うん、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오. 야, 이런 체험이 있었네. 일 킬로그램. 근데 일 킬로그램를 내가 따면은 이걸 뭐 하지? 뭐 해먹지? 또 큰 거 없나? 여기 이렇게 손이 잘 닿는 곳은 좋은 매실들 다 따가신 것 같아요. 어? 저기 좀 괜찮은 거 보이는데. 여기. 아, 거미줄 씨.
얘가 괜찮아 보이는데, 아, 역시 손이 안 닿는 곳에 좋은 게 많구나. 어... 오, 잘 익었다. 솜털도 보이고. 근데 내가 이를 많이 들고 가가지고 뭐 할 게 없는데. 그래서 무게를 재보자. 사백오십. 지금 열심히 따고는 있지만 이걸 들고 가서 과연 내가 뭘 할 수가 있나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굳이 일 킬로그램 꽉꽉 채워가지고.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れでお願いします。
これでいいですか？まだ入りますよ。
あ、はいはい。まあ、大丈夫です。まあ、어우, 뜻하지 않게 매실 체험도 했네.
はい。
여기 오는 길에 표지판이 논아트라고 적혀져 있는 거예요. 어씨, 나 지난번에 못했었던 바로 그 컨텐츠 여기서 하게 되네. 야, 논아트 한번 봅시다. 예, 논아트 또 봐줘야지. 남또 아또. 우와, 우와, 와, 논아트 이런 거구나. 안녕하세요. 정씨기행의 정씨입니다. 저는 지금 일본의 논아트, 논아트를 보러 왔어요. 이 논밭에다가 이런 식으로 벼를 심은 다음에 그림을 그리는 이거를 일본에서는 논아트라고 하거든요. 오, 히토리 이백 엔, 이백 엔. 기. 음. 오, 영어로도 적혀져 있어요. 유즈루 하뉴랑 다테마사무네. 모든 전세계 대회를 석권한 일본의 남성 피겨 스케이터. 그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 이쪽 동네에 있는 피겨 스케이트장 거기서 연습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번 연도의 논아트는 미래로 함께라는 그런 주제로다가 하뉴 유즈루와 다테 마사무네를 그렸다고 하기에는 그렇고 어, 심어놨다고 하네요. <laughs> 어, 이 논아트에 어떤 색깔을 썼는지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망했었던 일본의 논아트 컨텐츠 이것도 이렇게 보게 되네요. 거의 일본 막판 돼가지고. 원래 논밭 아트 보려던 그 동네보다 훨씬 더 저렴하네. 심지어 또 여기는 도네이션이에요.